안녕하세요. 로고스에서 과학 강의하고 있는 석진호입니다. 개학을 맞이하면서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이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과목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광문고 통합과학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면 저는 공통과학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로고스학원 그리고 대치명의 다원교육에서 현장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크티 고등 온라인에서 통합과학과 화학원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과목의 전체적인 큰 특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통합과학뿐만 아니라 이제 고등과학에서의 특징이 될 건데, 먼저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과목은 안에 들어있는 개념 자체는 굉장히 이해하기 쉬운 개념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 자체가 굉장히 쉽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중학교 때 조금 어려움을 느꼈던 친구들이어도 고등학교에 와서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충분히 극복 가능하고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기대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원과목에 있는 기본적인 개념들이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2학년 때 배우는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 네 가지의 원과목들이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선택 과목들이라고 우리가 하는데 이 선택 과목에 대한 학습 경험이 된다. 그래서 이 통합과학을 통해서 나랑은 물리가 좀 더 맞는 것 같아, 화학이 좀 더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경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개념들이 다 2학년 때 공부하는 데에도 사용이 되는 개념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는 과목이다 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통합과학이 마냥 쉽지만은 않거든요. 그럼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 첫 번째는 문제 유형에서의 차이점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에는 전체 5개의 지문이 나오죠. 그래서 그 5개 중에서 옳은 거 또는 틀린 말 이것만 고르면은 답이 하나 정도였는데 대부분이 답이 하나였죠. 그랬는데 이제부터 고등학교 과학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 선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자체가 다지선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유형 자체가 변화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런 부분에서 정확한 답을 고를 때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다 또는 실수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교과 과정에서 문제가 출제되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그 유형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에는 책에 나와 있는 그 내용 자체가 그대로 문제에 적용이 됐었다면 고등학교 과학에서는 같은 뜻인데 다른 말로 표현이 될 수 있는 경우에 그런 것들이 문제에서 변화되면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경우에는 정확한 정답을 고르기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 같이 단순하게 책에 있는 내용을 암기하는 거를 넘어서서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자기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진다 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것이 통합과학에서부터 시작돼서 2학년, 3학년 때까지 하는 모든 과학 과목에 적용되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교과서와는 다른 수업 진행 방식이 진행됩니다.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교과서에서는 이제 단원 순서대로 지구과학, 화학, 물리 파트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파트들이 다 있는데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는 이 파트들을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물론 광문고는 기본적으로 단원 순서에 맞춰서 좀 진행이 되는 편이지만 그래도 요 순서에서 조금 벗어나는 순서대로 수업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순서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또 이 여러 가지 파트들이 한꺼번에 시험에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물화생지 파트를 골고루 다 공부를 하고 그 부분들이 모두 골고루 시험 문제로 출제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과와 관련된 내용들도 나오지만 거기에서 응용되는 범위의 내용들이 수업 시간에도 진행되고 문제로도 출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탐구 과목 2학년 때 보는 과목들이 모두 다 기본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2학년에서 볼 수 있는 문제 유형들, 그 다음에 문제 자료들, 그리고 그 개념들이 수업 시간에 진행되고 그 부분에 대한 것들도 같이 문제로 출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광문고 통합과학에서는 먼저 첫 번째 특징으로 교과서가 미래엔인 거를 꼽을 수 있는데요. 통합과학 교과서는 전체 5종 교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판사별로 교과서가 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요 안에 있는 지엽적인 주제들, 그 다음에 예시 같은 것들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과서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비율이 80%예요. 그러니까 한 학기 동안에 지금 전체 비율에서 80%, 수행평가가 20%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등급을 나누는 변별력은 항상 이 지필고사에서 모든 게 결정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시험에서 선택형 문제 30%, 서답형 문제 40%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40% 중에서 30대 10의 비율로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건 점수 반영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출제되는 비율은 3대 4 정도. 그래서 문항수가 아니고 점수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 80점이 한 학기 동안의 평가 계획이다 라고 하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난이도는 중상에서 상 정도가 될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통합과학 교과 내용에 굉장히 충실한 그리고 예상되는 응용 범위에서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데 여기에서 간혹 가다가 조금 특징적인 문제들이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자료들이 사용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다양한 유형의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수업 시수가 주 3회인데 원래 일반적으로 다른 학교들이 통합과학을 4회 진행하거든요. 근데 광문고에서는 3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진도가 조금 다른 학교보다는 느린 편이고요. 그리고 응용되는 문제 그리고 수업 시간에 필기 되었던 문제들이 같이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교보다 조금 진도는 느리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배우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꼼꼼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파트별로 해보면 물리 파트는 우선 당연히 계산 문제가 수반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숫자를 이용한 계산이 아닌 기호와 공식을 이용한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답 자체도 기호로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숫자를 가지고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하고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응용되거나 심화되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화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교과 개념에 충실한 내용들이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근데 화학 자체가 우선은 학생들이 내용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통합과학 수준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도 응용되는 개념들을 알고 있어야, 또 응용되는 문제 유형들을 경험해봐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챙겨야 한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생명 파트에서는 용어에 대한 정의 그리고 그 정의를 응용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따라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개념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용어들의 정확한 뜻, 그래서 그 뜻에서부터 뒤에 붙는 설명에 대한 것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에 대한 연결고리가 확실하게 정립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구과학인데요. 지구과학은 기본적인 교과 개념에 충실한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과목에 있는 특정적인 자료들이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다양한 유형의 연습을 통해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예상 진도는 우선은 교과서 순서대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교과서 순서에 맞춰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학교 수업 시간에도 똑같이 시험에서 이렇게 출제가 될 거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제목만 보셔도 지구과학 파트, 화학 파트, 그리고 생명 파트, 그리고 이 신소재는 약간 물리 파트인데 물리 파트에서도 개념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중간고사에 포함돼서 문제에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수업 시간에 광문고만의 통합과학 개념에 맞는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념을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수업 시간에 제가 개념 수업을 하면서도 문제 유형으로 또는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낼 수 있는지 수업 시간에 함께 학생들과 질의응답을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우리 광문고에 맞춰서 맞춤 유형으로 수업 시간에 함께 진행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실전 유형 확인하기라고 해놨는데, 실전 유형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학교들에서 출제가 되었던 내신 기출문제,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를 기본으로 해서 그 문제 유형에 맞는 것들을 가지고 함께 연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광문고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학교들 문제까지 다 같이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넓게는 대치동에 있는 학교들에 있는 문제들까지 같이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유형의 내신 문제들을 풀어보는 이유는 학교 선생님들별로 이 주제에 맞게 다양하게 변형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양한 문제 유형으로 연습했을 때 학교에서 우리 광문고 선생님이 만드신 문제를 접했을 때에도 처음 보는 유형이어도 잘 해석해 나갈 수 있고, 자료에 대해서 잘 정리해서 정확한 답을 고를 수 있는 훈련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함께 수업 시간에 진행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진도는 제 자체 교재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자체 교재와 함께 워크북과 클리닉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 문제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기본 내신 기출문제, 그리고 모의고사로 실제로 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 유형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기본 자체 교재로 개념이 모두 다 진행이 된 이후에는 학교 교과서를 통해서 지엽적인 주제, 그래서 우리 미래엔 교과서에만 나와 있는 지엽적인 주제나 예시 같은 것들을 체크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학교 프린트와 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전체적인 개념 정리와 함께 수업 시간에 추가적으로 배웠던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체크하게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는 매주마다 진행을 할 건데 이 테스트와 그다음에 과제 두 가지는 계속해서 누적 범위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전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까지도 모두 다 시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계속해서 복습하고 공부해 나갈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을 계속 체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에서 틀린 문제에 관련해서는 그 틀린 문제와 같은 주제 또는 같은 유형의 문제들을 추가 숙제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면서 시간이 진행돼서 내신 기간이 되었을 때에는 완벽에 가까워지게 준비하는 단계적인 구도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수업 시간에 진행했던 부분에 대한 것들은 모두 다 문자로 부모님들께 제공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제가 담임제라고 지금 써놨는데 중간 점검을 진행을 할 거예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주중에 학생들이 공부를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 다 아시겠지만 과학학원 가기 전날에 과학 숙제하고 수학학원 가기 전날에 수학 숙제하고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 조교 선생님들을 담임제로 각각의 학교별로 다 쪼갰습니다. 물론 그래서 제가 주로 관리를 하지만 저희 조교 선생님들이 함께 좀 더 밀착된 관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석한 친구들이나 또는 복습을 원하는 친구들에게 복습 영상, 수업 영상이 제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시청 여부 확인, 그리고 숙제를 이쯤 됐을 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중간 점검의 독려 문자가 학생들과 부모님들께 함께 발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말 수업이기 때문에 주중에, 그래서 수요일이나 화요일쯤 해서 이 중간 점검 연락이 갈 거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과학을 복습해 가면서 또 새로운 진도를 진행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닉은 수업 전후에 진행을 하고요. 또 주중에도 시간을 맞춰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주중에 하는 클리닉은 온라인 클리닉도 있고 오프라인 클리닉도 있을 건데, 온라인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조교 선생님이 학생들 숙제 범위에서 질문받는 시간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오프라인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학생들과 얘기를 하면서 현장에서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 개별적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체크하고 함께 채워나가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교재에는 항상 제 연락처가 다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언제든지 연락하고 질의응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주일에 한 번 만나지만 중간에도 계속해서 학생들과 밀착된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질문이 있을 때 또는 숙제를 한 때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질문을 다 받고 제가 직접 손으로 써서 학생들에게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